안녕하십니까, 녹동아귀입니다. 칠월 삼일 녹동청정회센터 아침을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 시간은 보시다시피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지금 선어가 얼마 안 나와서 경매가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오십이 번 중성수산 사장님 보니까 병어가 좋습니다. 여상 사왔는데 제가 이거 보여드리고 그 바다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가볼게요, 경매장으로. 자, 오늘은 보니까 저 장어 배가 들어오네. 준하배가. 저 앞에 보시면, 저 앞에 보시면 저기 이 배, 배 보이시죠, 배. 이 배가 저기 준하배입니다. 장어. 여기 배는 아닌데 여기 녹동으로 입, 입찰하러 온답니다, 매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날씨가 무지하게 덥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아침에 제가 새벽에 나왔는데 기온이 이십구 도 삼 도로 합니다. 자, 좀 가볼까요, 이제? 자, 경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고생 많습니다. 벌써 원래 아주머니 이거 초보운전이죠? 면허증 없지라.
네.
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 딱 걸린 거 보니까 면허증 없어. 자, 문어는 좀 이따 보시고요. 자, 요 활어 경매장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 오늘은 소라가 안 나왔습니다. 하모하고 이렇게 보시면 저 감성도도 보이고요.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하고 농어하고 쭉 농어 준하배가 들어왔네요. 오늘은 대체적으로 보니까 하모하고 농어하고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민어도 보이고요. 하모가 오늘 많이 들었습니다. 하모가. 하모 아니면 오! 반가워. 민어하고 오늘 하모 안녕하십니까. 민어, 농어, 하모 이렇게 들어왔네요, 물건이요. 그리고 양식까지 마셔주고 이래서요. 여기 보시면 낙지도 많은 양은 아닌데 낙지하고 문어하고 여기, 여기 쭉 문어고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 낙지 한 사람이 잡고 왔습니다. 한 문어가 한 줄 정도 되고요. 낙지가 한 사람이 잡고 왔습니다. 지금 문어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속 문어를 보고 있습니다.
저기 한 분을 따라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신가 구경하시게요. 아유 사장님, 아 상하지 않게 얼음 하시는구나.
아야야야. 아, 얼음을 가지고 굴리고 돌아오고 시간이 영 들어간다. 영 동안.
하려면 다, 다, 다 해야 하셔야지.
아, 이렇게 이걸 그러면
얼마나 불러보시오.
아, 또 얼음 뭐 이거 얼음 책임 계획이 아니다 말이야. 병어 이거 십이만 원 써갖고 팔만 원짜리나 된 거 십이만 원 써갖고 난리 났다.
아,
아, 하루에 하나씩 봐가지고 든다.
그렇게 어려워요 경매가.
아, 이거 십이만 원을 써줬어, 병어를.
원매 원매 왜, 왜.
멀리서, 장, 멀리서 보면 망해본단 말이야.
아, 이렇게 해서 오늘 날씨가 무지 덥겠습니다.
아, 굽은 걸로 다 있었어.
사장님이 또 구, 병어를 잘못 봐서 또 바가지 썼답니다. 원매 원매. 병어를 딱 그렇게 바가지식으로 만들고 뭐 지금.
멀리서 보면 안 돼.
예. 너무 멀리서 보니까 병어가 크게 보인답니다. 그래서 바가지를 안 썼답니다, 사장님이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오늘 문어배가 초대해서 들어왔네요. 서로 서로 문어배가 들어왔고 낙지도 낙지는 그렇게 많이 안 잡힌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경매 물량 확인했습니다. 이상으로 녹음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열한 시 경매에 와봤는데요. 열한 시 경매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모하고 쏨뱅이하고 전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가을 전어인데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전어가 많이 잡힌 거 봅니다. 민어도 보이고요, 하모도 보이고, 옆뒤로는 쭉 하모입니다. 여기서 나오고요. 쏨뱅이, 능성어, 북바리, 아나고양어, 그 다음에 저건 하모인가 봅니다. 네, 돌아서 왼쪽에 보시면 왼쪽은 문어간하고 낙지간입니다. 문어는 웬만큼 보이는데 낙지는 안 보이거든요. 문어는 지금 한 줄 정도, 한 줄 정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망에 있는 걸 풀어서 망대에 담아놨습니다. 이제 입찰하기 위해서요. 자, 열한 시 경매 물건을 확인했습니다. 자, 녹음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녹음하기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관광 휴가철이라 사람들이 오늘은 지금 최고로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사람이 있습니다. 별로 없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두 시 경매 한 삼십 분 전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녹동항입니다. 자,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물량이 얼마큼 나왔는가. 오늘은 이제 두 시 경매 여기 좀 나왔고요. 자, 봐보겠습니다. 국발이하고는 민어하고요, 붕장하고 오늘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풍생이하고 해서 조금 나왔습니다. 좀 문어는 그런 대로 좀 나온 것 같은데, 자, 물가는 넘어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지친 거 봅니다. 저도 방금 선풍기 많이 쐈는데 머리가 좀 아프네요. 자, 문어도 많은 물량은 안 나왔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어장을 못하고 봅니다. 저 앞에 조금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선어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선어장에 다가왔는데, 자, 선어가 봐봅시다. 얼마나 나왔는가. 자, 선어는 없습니다. 오늘 한 시 반 경매에는 선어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오늘 여기 경매가 끝난 것 같습니다. 물량이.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시 경매에는 이렇게 해서 오늘 물량을 다 확인하고 이상으로 녹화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